네, 이건 저번에 납품한 축구골대 이동식입니다. 여기는 서울체육고등학교입니다. 서울체고입니다. 브레이크가 장착돼 있어가지고 필요할 시 on으로 놓고 작동할 때는, 움직일 때는 이렇게 off로 놓고 on off를 이렇게 하면은 잠기는 것입니다. 네, 도장은 특수 분체 도장이 돼 있어가지고 웬만해선 까지지가 않습니다. 일부러 못 같은 걸 긁지 않는 이상은 평상시에 까질 수가 없습니다. 네, 이거 보시면은 공으로 세게 맞았는데도 전혀 손색이 없군요. 네, 바퀴가 이렇게 네 바퀴가 작동되면서 바퀴가 네 바퀴로 작동되고 있습니다. 우리 저기 기사분이 지금 농구대로 오늘 서울체육고등학교 설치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네, 학교는 멋있네요. 이것도 이거 한 몇 달 됐습니다. 이것도 골대 이동식입니다. 네, 여기는 포항하고 원반 서클장입니다.
버스 정류장이고 얘는 서울체고.